오 고귀한 가문의 자손이여, 앞에서 일러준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그대는 지금 진화의 힘에 의해 위나 옆이나 아래로 머리가 쏠리는 듯한 느낌을 받을 것이요. 그렇다면 자비로운 붓다 관세음보살님을 기억하고 그분에 대해 명상하시오. 이제 앞서 설명한 바 있는 무서운 광경이 나타날 것이요.
태풍과 눈보라가 몰아치고 우박이 쏟아지며 짙은 안개 속에서 수많은 무리가 그대를 치려고 몰려들 것이요. 그러면 그대는 어디로든 도망가서 숨으려고 할 것이요. 이때 공덕을 쌓은 것이 없다면 비참한 장소로 숨어들 것이고, 공덕이 있는 자라면 행복한 장소로 피해서 들어갈 것이요. 오 고귀한 가문의 자손이여, 이즈음 그대가 태어날 땅이나 장소에 대한 상징이 나타난다오. 이 시기에 관련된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 있으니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잘 듣도록 하시오. 생전에 전혀 수행한 바가 없어서 앞서 일러준 가르침을 통해서도 아직 깨달음을 얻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지금부터 일러주는 가르침을 잘 듣고 이해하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오. 그러니 잘 들으시오. 이제 자궁 입구를 막는 것이 꼭 필요할 때라는 것을 알아야 하오. 자궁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오. 첫째는 들어가려는 사람의 행동을 저지하는 방법이고, 둘째는 들어가려는 자궁 입구를 막아 못 들어가게 하는 방법이라오. 이제 들어가려는 사람의 행동을 저지시키는 첫 번째 방법부터 설명하겠소. 자궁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는 첫 번째 방법은 수호불이나 수호신에 대해 명상함으로써 재탄생을 위한 자궁으로 들어가는 기계적인 과정을 방해하는 기법이라오. 오 고귀한 가문의 자손 아무개여, 그대의 수호불을 생생하게 시각화하여 바라보도록 하시오. 불에 비친 달처럼 실체가 없는 그의 신비한 형체를 생생하게 상상해야 하오. 그대의 수호불의 모습을 생생하게 시각화할 수 없다면 자비로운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의 모습을 상상하도록 하시오. 수호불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린 다음에는 그 형체가 사고의 대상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투명한 비어있음 속으로 사라져가는 모습을 상상하시오. 깨달음을 얻은 붓다들께서 말씀하셨소. 이런 식으로 명상하면 자궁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말이오. 그러니 일러주는 대로 명상하시오. 그래도 자궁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지 못하겠거든 자궁 입구를 막는 두 번째 방법을 잘 듣고 그대로 시행하도록 하시오. 이제 제가 읽어주는 기도문을 따라서 반복하도록 하시오. 이 기도문은 여섯 중간계에 들어가기 전에 드리는 기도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오.
오, 이제 탄생 중간계의 여명이 밝아오고 있구나. 마음과 뜻을 한데 모아 긍정적인 진화의 추진력을 강화하리라. 자궁의 입구를 막고 저항하리라. 긍정적인 생각과 용기가 필요한 이때에 질투심을 버리고 결합하고 있는 모든 짝들을 나의 영적인 스승과 그의 짝으로 보리라. 이 기도문의 뜻을 잘 생각하면서 크고 분명한 목소리로 반복하시오. 뜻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오. 이제 탄생 중간계의 여명이 밝아오고 있다라는 것은 그대가 지금 탄생 중간계로 들어가고 있다는 뜻이오. 물속을 들여다보아도 그대의 모습이 물에 비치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그대가 탄생 중간계로 접어들었다는 증거라오. 그대는 지금 물질적인 실체가 없는 정신적인 몸으로 탄생 중간계를 방황하고 있다오. 그러므로 마음을 굳게 먹고 한 곳에 집중하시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신의 집중이요. 고삐를 움켜잡고 말을 제어하듯이 그렇게 그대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도록 제어하시오. 그러면 그대는 마음먹은 대로 될 수 있어. 그대 자신의 부정적인 모습은 추호도 생각하지 마시오. 대신 생전에 배운 진리나 가르침이나 또는 입문할 때 스승님께서 하신 말씀, 그리고 중간계에서 듣고 이해함으로써 그 자리에서 절대 자유의 경지에 이르게 하는 위대한 가르침에 대한 영적인 설명 같은 데에만 마음을 집중하시오. 그리고 긍정적인 진화의 추진력만 계속 강화시키리라 라고 생각하도록 하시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시키는 대로 하시오. 이 순간 그대의 결단에 따라 높은 차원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또는 낮은 차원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오. 분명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게으름을 피우면 고통스러운 상황에 떨어질 것이요. 그러나 마음을 집중하여 긍정적인 생각만 한다면 행복하게 될 것이요. 그러니 마음을 집중하여 선한 것만 계속 생각하도록 하시오. 지금이 바로 자궁의 입구를 막을 때라오. 자궁 입구를 막고 저항해야 한다오. 기도에서 말한 긍정적인 생각과 용기가 필요할 때가 바로 지금이라오. 그대는 지금 용기 있게 결단을 내리고 자궁의 입구를 막아야 한다오. 자궁 입구를 막는 방법은 다섯 가지가 있으니 마음속에 꼭 기억해 두도록 하시오.
오 고귀한 가문의 자손이여, 이제 남녀가 성적으로 결합하고 있는 환상이 보일 것이요. 그런 모습이 보일 때 그들 사이로 들어가지 마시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대로 머물러 있으시오. 결합하고 있는 남녀를 그대의 스승과 그의 짝으로 보도록 하시오. 깊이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들 앞에 엎드려 정성껏 제물을 바치시오. 물론 제물은 상상으로 만든 정신적인 것이라오. 그리고 진지한 태도로 진리에 대한 가르침을 청하도록 하시오. 그러면 자궁 입구가 확실히 막힐 것이오. 이 방법으로 자궁 입구를 막지 못하고 자궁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힘이 계속 작용한다면 그들을 그대의 수호불과 그의 배우자 또는 자비로운 관세음보살님과 그의 배우자로 보도록 노력하시오. 그들에게 제물을 바치고 영적인 깨달음을 얻게 해달라고 간청하시오. 그러면 자궁 입구가 막힐 것이요. 이 방법으로도 자궁 입구를 막지 못하고 자궁으로 들어가려는 힘이 계속 작용한다면 애착과 증오의 힘을 돌려놓는 세 번째 방법을 사용해야 하오. 태어나는 형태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알에서 태어나는 형태, 자궁에서 태어나는 형태, 자궁이나 알을 통하지 않고 변화에 의해 태어나는 형태, 따뜻하고 축축한 곳에서 태어나는 형태가 바로 그것이요. 이 중에서 알에서 태어나는 것과 자궁에서 태어나는 것은 비슷하다오. 그대 앞에는 이미 성적 결합을 하고 있는 남녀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했소. 이때 애착과 증오의 힘에 영향을 받아 자궁 속으로 들어가면 말이나 새나 개나 인간 같은 존재로 태어나게 된다오. 그대가 남자로 태어나는 중이라면 남자로서의 감정을 느끼게 될 것이요. 아버지에 대해서는 강한 증오심이 생기고 어머니에 대해서는 애착이 생길 것이요. 만약 여자로 태어나는 중이라면 여자로서의 감정을 느끼게 될 것이요. 어머니에 대해서는 강한 질투와 증오심이 생기고 아버지에 대해서는 애착과 갈망을 느끼게 될 것이요. 이런 감정에 휩싸이면 자궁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요.
그러면 정자와 난자의 결합에서 비롯되는 희열을 체험하면서 의식을 잃는다오. 이때부터 그대의 몸은 물질적인 육체를 형성하기 시작하여 때가 되면 어머니의 자궁 밖으로 나와 태어나는 것이라오. 그대가 정신을 차렸을 때 강아지로 태어난 그대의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르오. 이전까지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개로 태어나서 계집에 묶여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요. 돼지우리, 개미굴, 벌레구멍, 소나 양이나 염소 같은 가축의 외양간에 태어날지도 모르오. 그런 곳에 태어나면 인간 상태로 되돌아오지 못하여 지독하게 우둔하고 미혹된 상태에서 여러 가지 비참한 고통을 경험하게 될 것이요. 같은 식으로 지옥계나 아귀계 등을 떠돌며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할 수도 있으니 이보다 더 끔찍한 일이 어디에 있겠소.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요. 거룩한 영적인 스승의 가르침을 받지 못하면 윤회의 깊은 구덩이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오. 그러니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으시오. 그대에게 일러주는 이 가르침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도록 하시오. 그러면 이제 애착과 증오의 힘을 돌려놓음으로써 자궁 입구를 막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소. 잘 듣고 기억하도록 하시오. 앞에서 드린 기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어. 자궁의 입구를 막고 저항하리라. 긍정적인 생각과 용기가 필요한 이때에 질투심을 버리고 결합하고 있는 모든 짝을 나의 영적인 스승과 그의 짝으로 보리라. 앞서 말했듯이 장차 남자로 태어날 상태라면 어머니에게는 애착을 느끼고 아버지에게는 증오심을 가지게 될 것이며, 여자로 태어날 상태라면 아버지에게는 애착을 느끼고 어머니에게는 증오심을 가지게 될 것이요. 이렇게 강한 질투심에 사로잡힐 때를 위한 중요한 가르침이 있어. 오 고귀한 가문의 자손이여, 애착과 증오심이 일어나거든 이렇게 생각하도록 하시오. 아, 이런 부정적 까르마 때문에 윤회 세계를 방황하는 것이로구나. 애착과 증오를 버리지 않으면 끝없이 방황하겠구나. 고통의 바닷속으로 들어가 영원히 괴로움을 당하겠구나. 그러니 애착과 증오를 털어버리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다시는 애착과 증오의 감정에 휩싸이지 않도록 하자. 많은 탄트라의 경전에는 이런 결단과 집중 상태가 자궁 입구를 막는다고 가르치고 있어.
오 고귀한 가문의 자손이여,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대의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하시오. 앞에서 가르쳐준 대로 명상을 해도 자궁 입구가 막히지 않는다면, 그래서 자궁으로 들어가려는 힘이 계속 작용한다면, 현실의 비실제성에 대해 명상함으로써 자궁 입구를 막아야 한다오. 그러니 다음과 같이 생각하도록 하시오. 암컷과 수컷, 어머니와 아버지, 태풍과 회오리, 천둥, 무시무시한 광경 등 모든 현상은 실체가 없는 환영이다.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은 헛개비와 같다. 실제가 아니다. 모든 것은 신기루와 같으며 영원히 변하지 않는 실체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그 현상들에 집착할 이유가 없다. 두려워하거나 미워할 이유도 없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만인 것이다. 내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이라고 생각하자. 마음 자체가 원래 고정불변의 실체가 아닌 환영인데 마음이 만들어내는 환상이 어찌 실체일 수 있겠는가. 전에는 이런 진리를 몰랐기 때문에 실체가 아닌 것을 실체인 줄 착각했던 것이다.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인 것으로 여기고 헛개비를 현실적인 존재로 착각했던 것이다. 그래서 오랜 세월 윤회 세계를 방황했던 것이다. 이제 와서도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실체가 아닌 환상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윤회 세계를 방황하면서 참한 일들로 가득 찬 수렁에 빠질 것이 분명하다. 그러니 이 모든 것들이 꿈과 같은 환상이라는 것을 깨달아야겠다. 메아리, 요정들의 도시, 신기루, 헛개비, 거울에 비친 꽃, 물에 비친 달 그림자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야겠다. 한순간도 고정불변의 실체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명한 비실제라는 것을 알아야겠다. 마음을 집중하여 이 생각만 붙잡으시오. 그러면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실체로 보는 정신적 습관은 서서히 녹아내릴 것이요. 그대는 뿌리 깊은 습관에서 벗어나 자유로움을 만끽할 것이요. 만물이 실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면 자궁 입구가 확실히 막힐 것이요. 가르쳐준 대로 해도 실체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지 않고 자궁 입구가 막히지 않는다면, 그래서 자궁으로 들어가려는 힘이 계속 작용한다면 다음과 같은 심오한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도록 하시오.
오 고귀한 가문의 자손이여, 앞에서 가르쳐준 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궁 입구가 막히지 않았다면 투명한 빛에 대해 명상함으로써 자궁 입구를 막는 다섯 번째 방법을 써야 하오. 모든 것이 내 마음이며 이 마음은 비어있다. 마음은 태어나지도 않고 소멸되지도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며 마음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시오. 물이 흘러가듯 마음 스스로 제 길을 따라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시오. 그렇게 편안한 상태로 마음을 풀어놓으시오. 그러면 자궁입구가 막혀 네 가지 종류의 태어나는 형태 어떤 것으로도 태어나지 않게 될 것이요. 그러므로 자궁 입구가 확실히 막힐 때까지 거듭해서 이 명상을 수행하시오.